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새 신부 윤아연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저희 부부가 앞으로 어떤 모습을 살아가려는지 저희 부부 비전과 목표 말씀드리고 싶어서 마이크 잡았습니다. 저희는 그동안 서로 많은 대화를 통해 우리 부부가 만들어가고 싶은 모습을 함께 그려보았는데요. 그중 몇 가지를 오늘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고 약속드리고자 합니다.
네, 첫 번째 약속이자 저희의 부부 목표는 공통의 취미가 많은 부부가 되자입니다. 저희가 같이 지내다 보니 저희에게 몇 가지 공통점들이 있었는데요. 둘 다 술을 좋아하고 사람을 좋아하고 여행을 좋아하고 또 운동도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공통점들을 잘 발전시켜서 함께하는 활동이 많은 부부가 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평생 목표로 30, 40, 50의 목표를 잡았습니다. 적어도 30년 이상의 인간관계를 꾸준히 만들어가는 첫 번째 목표고요. 둘째는 최소 40곳 이상의 해외여행을 함께 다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저희 살아온 시간이 사실 앞으로 더 길게 가야 할 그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50년 이상 같이 쭉 이어서 살자. 그래서 100세까지 오래오래 살자. 이의 목표로 잡았습니다.
네, 두 번째는 자녀 계획입니다. 물론 아이는 저희 뜻대로 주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최대한 노력해서 가능하면 둘을 낳아 오손도손 알콩달콩 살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저희 둘이 함께하는 삶도 충분히 행복하지만 아이가 함께할 때의 기쁨과 행복이 궁금해서 설레이는 마음으로 준비해보고 있습니다.
아이가 생기면 그 누구보다도 아이에게 충실한 아빠 엄마가 되려고 노력하겠지만 그 전에 서로가 서로에게 가장 소중한 남편이자 아내라는 점도 잊지 않으려 합니다. 아이에게 너무 올인하기보다는 우리 부부의 신뢰와 사랑을 쌓아가는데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의 세 번째 목표는 매일매일 사랑을 실천하자입니다. 사랑하는 것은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새롭게 결심해야 되는 것이라고 배웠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어떤 순간에도 사랑하기를 멈추지 않고 노력하려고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또 어떻게 변화해가는지 끊임없이 들여다보고 상대방 알아가기를 평생 멈추지 않으려고 합니다.
네, 오늘 정말 많은 분들 이렇게 모여주셨는데요. 많은 분들 앞에서 저희 둘 이렇게 약속 드리는 만큼 지금의 마음과 약속을 오래오래 잘 지키면서 예쁘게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잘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